안녕하세요. 행운멘토 나비쌤입니다. 7월 30일 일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능력은 다 갖춰졌으나 아직은 때가 아닙니다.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또 그 일이 맞지 않다고 느껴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개발을 멈추지 않는다면 좋은 기회와 제안이 찾아올 것입니다. 연애운, 순간 욱하고 내뱉은 말로 인해 상처를 줄 수도 있습니다. 하는 말에 주의를 해야 합니다. 엎지른 물은 다시 되담기가 어렵습니다. 짝꿍을 먼저 배려하고 신중히 이야기를 하셔야 합니다. 금전운, 분수에 맞지 않은 지나친 욕심으로 인해서 후회할 일이 생깁니다. 하는 일은 무모할 정도로 많으나 결과가 미미합니다. 그러니 각별히 신경 써서 마무리를 해야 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 소띠분, 이미 많은 부분 성취하여 행복한 상황입니다. 욕심을 내서 더 확장하기보다는 지금의 상황을 유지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이미 가지고 있는 것들이 많기에 보존하는 데 힘을 써야 합니다. 연애운, 진실된 만남입니다. 정신적인 성장과 깨달음을 얻습니다. 쉽게 만날 수 없는 천생연분입니다. 주변 사람들의 조언을 듣고 나아간다면 더욱 이롭습니다. 금전운, 계속 고비는 있으나 좌절하지 않고 새로운 시작을 합니다. 희망의 문이 열립니다. 승승장구하는 모습이 있으니 더욱 노력하고 정진한다면 성공을 이룹니다. 행운의 컬러는 무지개색입니다. 호랑이띠분, 성공이 코앞에 와 있습니다. 조심하는 마음으로 위험을 미리 예방하고 준비해야 합니다. 실력과 재능이 많으니 잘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을 찾아보는 게 좋겠습니다. 연애운, 평화로운 한때입니다. 신경 쓰이는 일은 있으나 크게 문제되지는 않습니다. 뭔가 마음이 편안하고 나른한 모습입니다. 짝꿍과 휴식을 즐겨보세요. 금전운, 깜짝 놀랄만한 일이 생겨 난처합니다. 두렵습니다. 예상치 못한 난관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최대한 언행을 삼가하고 조심하는 편이 낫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토끼띠분, 나의 능력이 많습니다. 가지고 있는 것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시기 질투로 곤란해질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휘말리지 않고 겸손하게 행동한다면 문제는 자연스럽게 무마될 것입니다. 연애운, 안정적인 상황을 유지하기 위한 절제, 인내, 참을성이 필요합니다. 상황이 더디게 흘러갈 수 있으나 이것 또한 과정이라 여기고 자중을 해야 합니다. 금전운, 그동안의 노력에 대해 만족할 만한 성과를 얻게 됩니다. 때가 되어 마무리하는 시기입니다. 뿌듯하고 보람찬 결실을 얻을 수 있는 매우 길한 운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용띠분, 개구리가 겨울잠에서 깨어나 움직임을 시작하는 때입니다. 열정과 영감이 샘솟습니다. 몸이 가볍고 활력이 생겨 즐거운 일을 시작하기에 아주 좋은 날입니다. 연애운, 주변 상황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태연하게 처신하는 편이 좋습니다. 나의 직감을 믿어보세요. 내실을 다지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금전운, 명예와 재물이 풍족해지는 시기입니다. 안정적입니다. 많이 갖고 있는 것들이 있다면 먼저 베풀어야 탈이 없습니다. 혼자서 하는 일보다는 함께하는 사람이 있다면 더욱 성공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회색입니다. 뱀띠분, 무리를 만드는 것보다는 여러 사람들과 그냥 자유롭게 어울리는 편이 좋습니다. 결과를 바라면 실망할 수도 있지만 깨달음을 바라면 오히려 큰 얻음이 있을 것입니다. 연애운, 그동안의 슬픔과 고통이 자양분이 되어 기쁜 일들이 다가옵니다. 너무 서두르거나 초조해하지 않아도 점차 상황이 해결되며 편안해집니다. 금전운, 가능성은 있으나 아직은 미지수입니다. 드러난 성과는 없습니다. 잠재력을 믿고 꾸준하게 노력한다면 결국은 생각하는 꿈을 실현할 수 있답니다. 행운의 컬러는 남색입니다. 말띠분, 새로운 것을 쫓기보다는 지금의 상황을 유지하는 편이 좋습니다. 지나친 욕심 부리지 않고 현재에 만족한다면 뭔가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연애운, 답답하고 손해보는 느낌에 혼란스럽습니다. 그러나 베푸는 만큼 분명히 얻는 점도 있습니다. 사랑은 계산하다 보면 만족을 느끼지 못하게 될 수 있으니 그냥 마음으로 다가가세요.
금전운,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경솔하게 시작했다가는 후회하게 됩니다. 부푼 마음을 차분히 정돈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지금은 진정해야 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양띠분, 노력한 만큼의 성과가 있습니다. 발전하고 성공하는 시기입니다. 때가 왔으니 지체하지 않고 움직인다면 좋은 결과가 있겠습니다. 연애운, 유쾌한 마음을 절제하지 못하고 순간적인 실수로 곤경에 빠집니다. 행복할수록 이성의 끈을 놓지 말아야 합니다. 자중하고 조심한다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답니다. 금전운, 위기가 오히려 큰 반전이 되어 더 좋은 소식으로 변합니다. 당당한 태도일수록 길합니다. 뜻을 굽히지 말고 그대로 나아가세요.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 원숭이띠분, 마음과 다르게 일이 꼬여 답답해집니다. 긴장합니다. 그러나 얼마 가지 않아 일이 좋게 해결될 것입니다. 처음에는 비록 일이 지체되고 난항을 겪겠으나 그 끝은 아름답게 마무리될 것입니다. 연애운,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는 속담처럼 따뜻한 말 한마디로 상대의 사랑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정성을 담아 사랑을 속삭여 보세요. 금전운, 부족한 능력에 비해 할 일은 많고 욕심도 많아 실수를 저지를 수 있습니다. 혹은 그러한 사람 때문에 스트레스나 곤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걸어온 길을 되돌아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분홍색입니다. 닭띠분, 생각지 못한 사람의 도움을 받습니다. 경계하기보다는 너그럽게 맞이해 준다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우연히 찾아오는 귀인을 잘 대접하면 일이 순조롭게 풀릴 것입니다. 연애운, 해가 뜨면 지는 것이 순리입니다. 좋은 일이 있으나 계속될 수는 없습니다. 점점 그 운이 쇠하는 시기이니 현상 유지에 힘써야 합니다. 금전운, 혼자보다는 함께하는 사람이 많을수록 좋습니다. 가진 것을 베풀수록 행복한 일이 절로 다가옵니다. 일의 결실을 맺어 풍요로운 날들을 보냅니다. 행운의 컬러는 은색입니다. 개띠분, 현재 가진 것을 소중히 여긴다면 풍족함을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함을 표시한다면 기쁜 일이 생길 것입니다. 연애운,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습니다. 미처 해결하지 못한 부분에 대해 큰 해답을 얻습니다. 오해를 풀고 아름다운 사랑을 되찾을 수 있는 날입니다. 금전운, 뜻은 좋으나 아직 때가 오지 않았습니다. 주위 시선에 연연하지 않고 묵묵히 노력한다면 원하는 꿈이 눈앞에 펼쳐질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 돼지띠분, 능력에 비해 욕심이 과합니다. 지금이라도 덜어낼 필요가 있겠습니다. 순간적으로는 성사될 수 있으나 끝까지 유지하기가 어렵습니다. 연애운, 짝꿍의 마음을 도통 알 수가 없습니다. 답답하고 막막합니다. 노력이 헛수고처럼 느껴집니다. 그럼에도 짝꿍을 믿으며 기다리세요. 머지않아 진심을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금전운, 욕심은 끝도 없는 법입니다. 현재의 모습에 감사하게 여기며 지금 상황을 유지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경솔하게 행동하다가는 지금의 행복도 전부 물거품이 될 위험이 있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